현재 전해상에 안개가 낀 가운데 가끔 구름 많은 상태로 물결이 약간 높게 일고 있습니다. 내일은 동해안에 너울성 파도가 일겠고요. 서해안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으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해상 날씨 알아보시죠. 오늘 오후 전해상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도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물결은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에 구름 많겠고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구름 많겠고요. 물결은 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흐린 날씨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해상의 십일 예보입니다. 이십 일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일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 날씨였습니다.